쿠바에서 첫날 아침 식사를 준비해주는 우리 호스텔 주인 조지. 저기 동영상을 찍고 있는 미니 언니.
나 이거 뭐
열심히 잠도 덜 깬 상태에서 먹고 있는 준세이.
Tenemos una más café.
오, 오빠, Spanish 좀 하는데? 어? 야, 걱정 없다. 우리 먹는 거 걱정은 없겠다. <laughs>
이런 Spanish는 나 잘해.
자, 화이팅.
서바이벌 Spanish.
오빠 깎아달라는 얘기도 꼭 알아놔, 항상. Discount. 아침을 맛있게 먹고 쿠바 거리를 나왔습니다. 차들 지나가고. 여기가 방코구나. 은행에서 지금 돈 바꾸려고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. 은행! 응. 코리아. 야. Hola. <laughs>
Italian
여기가 뉴 아바나.
New Habana.
지금 라틴 오빠를 원래 만나기로 했는데 그 접선 장소로 가고 있는데 길을 살짝 헤매갖고 어딘가에 있을 텐데 우리 라틴 오빠 어디 있을까? 오빠 미안해. 고의가 아니었어. 이거 보면 용서해줘. 어제부터 얼마나 노력했는지 얘기 좀 해줘. 그치? 우리 그 오빠 찾으려고 노력 되게 많이 했지?
못 찾고 있어요.
까사데 후아키나가 어딨지? 라틴!
때야, 한 장만 찍어줄래?
무심코 지나가다가 갑자기 들려오는 살사 음악 소리에 발을 멈췄는데 여기는 시네 엘데가노? 근데 사람들이 들어가진 않고 구경만 하고 있는데 리허설 하는 거 같지? 오빠 리허설 한다고? 리허설 하는 거 같거든? 이따가 밤이 되면 여기서 저런 살사 음악을 연주하나 봐요. 멋있다. 아, thank you한 언니들도 이렇게 서있고. 아바나에서 제일 관광객들이 많이 다닌다는 거리. 아. <laughs> 네, 저렇게 사진 찍어달라 그러는데 돈 달라 그럴까봐. 우리 아까 돈 뜯겼거든요. 아, 참, 희한해, 여기. 쿠바 사람들이 관광객들을 상대로 호객행위를 한다는 거를 여지없이 느끼고 있는 하루입니다. 하지만 그래도 재밌네요. <laughs> 새로운 경험이. 언니 조금 적응이 되지 이제? <laughs> 이미 했어? <laughs> 오빠 없었으면 우리 여기서 아마 <laughs> 신고식 28달러 신고식 그냥 우리 잡혔을지도 몰라.
맞아, 잡혀있었을 거야. 끌려갔을 거야.
지금 천신만고 끝에 라틴 오빠를 만나갖고. 오빠 어쨌든 오빠를 만나니까 마음 편안해진다. <laughs> 갑자기. 이제 라틴 오빠를 만나서 새로운 쿠바의 여행이 또 시작될 것 같아.
알죠?